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블렛펑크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블렛펑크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출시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 게임 대충 봤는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바로다가 썩쏘 하겐. 바로 되네. 외계인의 침략으로 국가는 붕괴하고 안바 블렛펑크. 어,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전투 조작. 전투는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중요 스탯. 이곳에는 내구도와 연료 게이지가 있습니다. 둘 중 하나가 영이 됐을 경우 패배하게 됩니다. 내구도는 차량에 따라 달라지며 적의 공격을 받았을 경우 줄어듭니다. 연료는 퍼센트로 표시되며 진행시간에 따라 점점 줄어들고 연료를 많이 남길수록 클리어 점수에 유리합니다. 적들은 오른쪽에서 나타나며 무기를 통해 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생물형 적을 처치하지 못했을 경우 충돌 데미지를 받습니다. 거리는 현재 전투의 진행 정도를 보여줍니다. 오른쪽 밑에 여기서 차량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속도 변경 시 소량의 연료가 소모됩니다. 방어막, 뭐가 이렇게 많아? 방어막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방어막을 전개하여 충돌 데미지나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기 강화. 무기 아이콘을 터치하여 강화하세요. 피해를 최소화하고 최대한 빠르게 스테이지를 클리어할수록 높은 클리어 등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알아서 전투를 해요. 어, 근데 이 게임 퀄리티 되게 좋네. 이 오른쪽에서 좀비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계속 오는데 이 녀석들을 막아줘야 돼요. 이 오른쪽 위에 있는 실버라고 해야 되나? 이게 여기서는 돈 같아요. 게임 돈. 어, 뭐야, 보스야? 어, 보스 잡았고. 버프 선택. 공격력 증가로 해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죽을 때까지 계속 하는 건가? 그럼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일단 무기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봅시다. 오업씩은 다 해놔야겠다. 랑랑랑랑랑랑 랑랑랑. 어, 뭐야? 오, 이게, 이게 찐보스네. 야, 이거 잡을 수 있어? 못 잡았네. 헤, 어떻게 되는겨? 블렛펑크. 뭐야, 여기서 정비하고 다시 가는 거야? 차고. 어, 또 제가 타고 있는 차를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씨비에이에스, 이게 또 등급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제일 꾸진 C등급이에요. 무기 도감. 무기도 바꿀 수 있나 보네. 상점, 구매하기, 차량. 아, 보석 아니면은 게임 돈으로 이제 차를 뽑을 수가 있는 것 같죠? S급이 삼 퍼센트 확률로 나옵니다. 근데 보석으로 뽑는 거는 하이퍼급 차량, 뭐 슈퍼급 차량. 하이퍼급은 뭐지? 아, S급이 이십 퍼센트 확률로. 역시 현질. 무기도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고, 차고는 뭐가 좋은 거지? 바꾸면은 차고를 구매해야 모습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딱히 쓸데없는 것 같아요. 연구. 아, 여기서 배터리의 용량을 늘릴 수가 있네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좀 비싸긴 한데. 음악. 전투 중 사용할 수 있는 배경음악이 늘어납니다. <laughs> 뭐 이런 것도 살 수 있냐? 보석으로 갔다가 게임 돈도 살 수 있어요. 이천 개에 사십팔만 In-app 결제. 아, 이 광고 제거가 필수인데 이거 여기도 있네. 다이아는 와, 사만 사천 원에 사천사백 개. 어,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십일만 원짜리가 없는 게 참 다행이네요. 일단은 광고 제거는 필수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고속전투 활성화. 어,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일단 보석 안 사고 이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나 보석이 생겼네요. 천삼백 개 있네. 엥? 왜 들어왔지? 어, 뭐야, 보석이 또 늘어났어. 어? 뭐야? 어? 뭐야, 보석이 왜 자꾸 늘어나? 어? 칠천 개, 삼천 개. 뭐야, 이거 왜 이래? 팔천오백 개. 어, 뭐야 이거. 왜, 잠깐만, 보석이 왜 만 육천 개? 어? 잠깐만, 왜 이래? 이거 버그. 아니 잠깐만, 이거 버그 같은데? 왜 왜 왜 왜 이러지 이거? 잠깐만. 어, 뭐야. 아, 이게 상점만 들어가면은 보석이 막 생기네 자꾸. 아니 잠깐만, 이거 쓰면 안 되잖아. <laughs> 아, 이거 왜 이래? 자, 일단은 안 쓸게요 보석은. <laughs> 아니 내가 이따가 현질해서 쓸게요. 이거는 쓰면 안 될 것 같고. 아, 이런 심각한 버그가 있을 줄이야. 자, 일단 출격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다시 일 출격합니다. 근데 이건 뭐 딱 봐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까 보스가 너무 세가지고. 무기는 영구적인 것이 아니면 한 번에 전투가 끝나면 모두 사라진다고? 그런 게 어딨어? 일단 무기 장착할게요. 아무거나 장착. 어차피 다 꾸진 거. 스페셜은 뭐야? 높은 등급의 무기를 입고 하시겠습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바로 출격합니다. 오케이, 게임 시작됐고 시작부터 버프 선택이네. 뭐가 좋냐? 내구도 최대치 증가, 고속전투. 그렇지, 현질했으니까. 자, 터보 속도 제일 빠르게. 바로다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자, 부보스 떴고 얘는 별거 없는데 이따 보스가 문제야. 이거 딱 봐도 못 잡았네. 샷건? 어, 한번 껴볼까? 이 무기 밑에 숫자가 적혀있거든요? 이게 아마도 무기의 공격력 뭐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어, 버프 선택, 저격소총. 이건 바로 바꿔. B급 무기다. 와, 대박 무기 하나 얻었어요. 업그레이드 비용 엄청 비싸네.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어, 보스 떴습니다. 떴습니다. 자, 과연 잡을 수... 예, 맞다. 방어막 있었잖아. 쉴드. 아, 맞다. 이거를 쓰면 되네. 아, 이거 생각을 못했지? 바로다가 앙 썩쏘 개답답하네. 자, 다시 왔습니다. 아, 지금 보석이 이만 개나 있는데 <laughs> 이거 너무 쓰고 싶네. 하지만 쓰면 안 됩니다. 바로다가 또 출격. 일 다시 이. 와, 시작부터 무기 나왔네. 데미지가 좋아. 여기서 나오는 무기들은 다 좋은 것들이에요. 아, 이게 쉴드를 무조건 써줘야 되나 보네. 왜 이렇게 빡세냐? 벌써 죽을라 하는데요. 피가 너무 빨리 까이네. 어, 쉴드 다 썼어. 쉴드는 아꼈다가 보스 때 써야 됩니다. 그게 바로 best of best. 어, 자, 보스 떴습니다. 두 번째 보스예요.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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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썼고, 아, 제발 잡았고. 왼쪽 위에 복권은 뭐지?
어? 뭐야? 이거 누르면은 어? 돈이 그냥 들어오는데요? 아, 그냥 공짜로 긁을 수 있나 보네 이렇게. 와, 만원 생겼어! 이건 뭐야? 오천원 획득? 어, 그냥 주는 거야? 아, 이런 게 있었구나. 그럼 이걸로 갔다가 뽑기 한번 해볼까? 자, 바로다가 차 뽑기. 미들급 차량 세 번 구입할 수 있네. 할인까지 해주네. 자, 과연? 오, B급 대시! 자, 드디어 일 다시 삼입니다. 일 스테이지의 마지막 단계이겠죠? 바로다가 출격. 자, 보스 떴고 쉴드 지금 체력이 별로 없는데 잡을 수가 있네요. 다음 도로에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면은 지금 제가 방금 일 번 도로 한 거고 이제 이 번 도로, 삼 번 도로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현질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보석은 그냥 없는 걸로 칠게요. 아, 왜 하필 버그가 걸려가지고 지금 메모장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백십 개 있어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사만 사천 원짜리 보석 네 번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만 칠천육백 개를 산 거예요. 정확히 만 칠천육백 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상 안 쓸게요. 자, 일단은 뭘 해야 되냐? 음악은 뭐 솔직히 살 필요 없는 것 같고, 재화 교환은 아, 이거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하고, 차고도 뭐 사실 필요 없는 것 같고, 무기랑 차량 뽑으면 되겠네. 첫 구매 최소 S랭크 확정? 아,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구나. 자, 바로 갑니다. 좀 많이 뽑자. 랄랄랄랄랑. 다섯 개가 최대네. 구입. 오, S급 레이저 칠십칠 바라쿠다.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보석 너무 많이 산 거 같은데? 차량 도감. 지금 차량 수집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있으면은 뭐 딱히 능력이 올라간다라든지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무기 뽑자. 하이퍼급 무기. 자, 과연? 와, 헬파이어 록슈터 뭐 그냥 난리 났습니다. 딱 봐도 뭔가 화염방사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이거 확률이 너무 좋아가지고 보석이 너무 많이 나와요. <laughs> 잠깐만, 차고 한번 뽑아볼까? 콘크리트, 현대식, 기술형, 기업형, 근미래형으로 한번 사볼까? 사이버펑크, 연구. 어? 이거 열렸네? 물량 개발, 입고 최대 레벨 증가? 이런 거 뭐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 재화 교환이나 해야겠다. 구입하고 또 구입하고 또 구입하고 또 구입하고, 이걸로 이제 차량을 업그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아, S급도 서로 또 능력이 다르네. 이게 더 좋네? 약간 비엠더블유 같이 생겼어요. 난 이걸로 해야겠다. 탑승한 다음에 강화를 또 해줘야겠죠? 전시는 뭐야? 잠깐만, 전시. 보유 중인 차량 중에서 무작위로 전시합니다. 이게 뭐지? 일단 강화. 강화하자. 와, 퀄리티 뭐야? 강화 컷신 생략. <laughs> 이거 보기가 상당히 귀찮아요. 물론 퀄리티는 좋지만. 만렙이 몇이지? 어, 뭐야? 에스브이 필요?
뭔 소리야? 에스브이가 뭔데? 아, 이 에스브이라는 게 내가 똑같은 차량을 하나 더 가지고 있으면은 이 숫자가 하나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잠깐만, 뽑기를 좀 더 해봐야겠다. 자, 바로다가 또 뽑기 갑니다. 비엠더블유 나올 때까지 합니다. 어, 데빌파이어 이거 뭐야? 이름 깐지네. 아니 뭐야 이거 또 왜 이렇게 안 나와? 비엠더블유 그거 좋은 차인가봐. 아이 블랙 맘마라는 차는 왜 이렇게 또 잘 나와? 자, 이제 마지막 뽑기입니다. 더 이상 보석 쓰면 안 돼요. 이게 이만 사천백십 개까지 쓸 수가 있었는데 어, 지금 몇십 개 살짝 초과해서 <laughs> 쓰긴 했는데 이제 그만 쓸게요. 아, 이 보석이 있는데도 못 쓰다니. 자, 한번 봅시다. 어, 비엠더블유 한 대 나왔네. 근데 지금 제일 많이 나온, 어, 뭐야? 아, 이게 지금 보니까 똑같은 이제 뭐랄까? 똑같은 차량이 이제 많은 거를 쓰는 게 훨씬 좋네. 왜냐하면은 이걸 똑같은 걸 몇 개 가지고 있으면은 여기 능력치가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했는데도 이 레벨 십짜리 이 비엠더블유보다 훨씬 좋아요. 와, 무조건 이거 써야겠네. 블랙맘마로 갑니다. 탑승하고 강화하자. 돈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몇 렙까지 강화할 수 있을라나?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돈 부족하다. 아, 잠깐만, 무기 강화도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못하잖아. 지금 돈 다 썼는데? 그냥 무기 강화 안 하고 해볼게요. <laughs> 자, 이대로 한번 가보자. 출격. 제가 할 것은 이제 이 번 도로 출격. 오케이, 랜덤으로 헬파이어 떴고 공격력 사백 퍼센트 상승. 아, 무기도 마찬가지네. 그러면 이거 똑같은 게 또 있으면은 데미지 또 올라가고. 야, 아까 다이아 이상한 데 써버렸네 그냥. 아, 좀 제대로 알아보고 할걸. 출격. 자, 과연 위력은 이건 뭐 근데 제가 봤을 때 보석이고 뭐고 뭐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봐봐. 아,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린데? 아니 이거 공속 왜 이래? 자, 보스 떴는데 과연 한 방에 죽을 것인지. 와, 이랬는데 한 방은 아니네. 아니, 공속이 너무 느리네. 아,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 내구도가 거의 무한대라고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많아요. 십만이면 엄청 높은 겁니다. 이대로 그냥 보스까지 가도 되겠는데? 자, 보스 떴고 얼마나 빨리 죽을 것인지 과연. 아, 체력이? 와, <laughs> 이거 엄청 세구나. 그냥 깨버렸고. 자, 빠르게 다음 클리어, 또 클리어, 또 클리어. 이 번 도로도 다 깼습니다. 전부 다 S랭크로 깨버렸어요. 이제 삼 번 도로 할 차례예요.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깹니다. 이건 못 깰 수가 없어. 공격 속도가 느리건 빠르건 <laughs> 상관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이건 뭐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몸으로 때우면 됩니다. 자, 여기도 빠르게 넘겨볼게요. 자, 다 깼습니다. 삼 번 도로. 여기도 S로 싹 다 깨버렸어요. 사 번 도로를 깨면은 여기 밑에 무한 도로라는 게 또 열리네요. 한번 해볼게요. 결론은 뭐냐면은 사 번 도로도 빠르게 넘깁니다. 와, 오 번 도로도 있네. 잠깐만, 이거 보니까 또 랭킹이 있어요. 어? 뭐야? 나 이거 나 맞아? 잠깐만, 이게 지금 엥? 와, 이 게임 하는 사람 다섯 명밖에 없나봐. 내가 랭킹 일 등이고 맥스, 짱구, 이아톰, 마스터 뭐 그 밑으로 없어.
에? 나 랭킹 일 등이야. 이게 뭐야? 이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어떻게 다섯 명밖에 안 했을 수가. 자, 그럼 무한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격. 이거는 뭐가 다른 거지? 죽을 때까지 계속하는 건가 이건 진짜? 자, 무한도로 첫 번째 보스입니다. 어, 잡았고, 아, 이 상태로 바로 무한도로 이 스테이지 이렇게 넘어가네. 지금 최고 기록이 이가 됐습니다. 이제 또 삼 됐고, 어, 뭔가 되게 빨리빨리 진행되네. 여기서는 무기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겠어요. 여태까지 돈 아낀다고 계속 안 하고 있었는데, 와, 이것도 레벨 십이 max네. 아이 뭐야 이거. 무기 레벨 십이 max입니다. 더 이상 레벨은 못해요, 돈이 있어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이 지금 끝날라면은 죽는 거보다는 그냥 배터리가 다 닳아서 끝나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이제 팔십팔 퍼센트가 남아있네요. 어디까지 가나 <laughs> 빠르게 한번 넘겨보도록 합시다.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진행되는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어디 가니? 와, 천사백육십사 마리를 처치했대요 제가. 근데 스테이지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많이는 못 갔습니다. 삼십육 스테이지까지 갔네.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블렛펑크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재미는 뭐 그렇게 없었는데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요 게임이. 블렛펑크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